예, 오늘은 여호수아 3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강 건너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오늘 말씀은 홍해를 건너듯이 요단강을 건너는 모세가 이끌던 것처럼 여호수아가 이끌어 가서 그 강을 건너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홍해를 건너는 기적과 마찬가지로 요단강을 건너는 기적도 이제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속에서 하나님께서 끝없는 우리에게 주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1절 한번 보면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 일어나서 그의 모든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강 건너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이 싯딤에서는 이제 3일 전에 보따리를 쌉니다. 싯딤은 싯딤 골짜기 이라고 해서 거기 아카시아 나무들이 많이 자라는 골짜기인데, 거기서 모세가 설교를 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은 또 모압 여자들한테 또 홀려서 또 그러고 또 저주를 또 발람에게 저주를 받기도 하고 이제 이런 많은 과정을 거친 다음에 그 싯딤에서 이제 다 보따리를 싸서 이제 걷어서 2절에 보면 이제 그 요단강 건너기 직전에 3일 동안 이제 거기서 먹고 자고 합니다. 강이 흐르는 물소리 들으면서 3일을 지낸 다음에 이제 출발을 하게 되는데, 3절에 보면 백성에게 이제 지시를 내려줍니다. 너희는 레위 제사장이 이 언약궤를 메고 있는 것을 보거든 뒤따를 준비를 해서 바짝 붙어서 따라가라가 아니라 따를 준비를 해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준비를 떠나는 걸 보고 준비해도 사실 늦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2000 규빗쯤 떨어져서 따라가라고 했으니까 2000 규빗이라고 하면 1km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강가에서 유숙을 했다고 하면 그 1km 정도보다는 좀 떨어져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1km, 2000 규빗이 1km니까요. 1km 정도 떨어져서 건너라. 그러니까 그 제사장이 이 강가에 발을 들여놓을 때까지 준비를 하면 사실은 되는 거죠. 준비를 해서 뒤를 따라가는데 가까이 하지 말라 그럽니다. 가까이 하지 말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벽길을 바짝 붙어 가야 될 것 같은데 우리가 가까이 하지 말라. 너무 가까이 있으면은 그 갈 길을 가르쳐 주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 스킨스쿠버 하고 그 수상 보트 이제 연습할 때 보면, 수상 스키를 연습할 때 이 줄이 길면 길수록 따라가는 사람이 배를 천천히 따라가고 자기 멋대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그런데 바짝 붙어가게 되면 배하고 너무 가까이 붙어 있으면 자기가 방향을 잡지 못하고 거의 따라가게 되는 것이죠. 이것처럼 이렇게 길게 떨어져서 이제 따라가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원래 궤라고 하는 것은 그 앞에 가면 죄가 생각나고 그래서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용서함 받는 게 법궤인데, 너무 가까이 가서도 안 되고 또 너무 떨어져서도 안 된다는 뜻은 너무 가까이 가가지고 그 죄 때문에 무슨 일을 하지 못하는, 죄책감 때문에 아무 일도 못하는 그런 일이 생겨서는 안 되고, 또 너무 멀리 떨어져서 잊어버리면 안 돼요. 우리에게 법이 있었나? 뭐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적당한 거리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이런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은혜가 충만해서 하나님하고 산다고 하면서 일주일 내내 성경 보고 일주일 내내 은혜 받고 일주일 내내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있는데, 제사장이라면 그게 가능합니다. 어차피 이 궤를 들고 있어야 되니까, 매야 되니까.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일주일 열심히 하고 주일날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듣고, 그래서 아, 하나님 말씀이 있었는데 우리가 경홀히 여겼구나, 뭐 그렇게 얘기한다든가 그렇게 해야 되는데, 너무 이렇게 가까이 이 교회, 특히 이제 주의해야 될 것은 교회 사찰 집사님이나 교회에서 봉사하는 그 말씀 준비하는 목사님 말고 다른 분들이 교회에서 일하는 사람이 보면 이게 하나님의 법을 놓쳐버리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가까이 있지도 말아라, 접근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적당히 떨어져서 있어야지. 뭐를 어떻게 한다고요? 떨어져 있으면 어떻게 한다고요? 너희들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라.
가까이 있어도 모르고 멀리 있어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까이 있으면 등잔 밑이 어두운 거고, 너무 멀리 있으면 빛이 닿지 않는 거고, 그런 거죠. 그래서 적당한 거리에 두고 따라가라. 그래서 하는데, 이 길은 만나보지 못했음이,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길을 가다가 개를 맨 사람이 가다가 깊은 웅덩이 있어서 그쪽으로 가면 안 되고 다른 길로 따라가면, 뒤에 따라가던 사람은 그 길로 아예 가지 않고 그 길로 개를 따라가면 살죠. 근데 바짝 따라가다가 개가 빠지면, 한꺼번에 빠지면 이게 이제 구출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법궤를 맨 사람은 목숨을 걸고 하기 때문에 이제 힘이 좋아야 되고 또 빠져나올 힘도 있어야 되고 이래야 돼서 그것을 매는 사람이 따로 있죠. 그래서 레위 제사장은 맷집도 좋아야 되고 힘도 세야 됩니다. 그래서 욕을 먹으면 욕도 먹고도 든든하게 있어야 되고, 막 별의별 소리 다 해도 얼굴이 완전히 철판을 깔아야 되고, 이런 이제 그런 경우에 사람이 궤를 맬 수 있는 것이지, 연약한 사람이 말 한마디 한다고 픽 잡아보고 못 일어나고 이러면 그것은 궤를 맬 자격이 없는 거죠. 그런 이제 일을 말하면서 초행길이라고 얘기할 때, 제가 오늘은 초행길이라는 말에 묵상을 못했는데, 7년 전에 묵상했는 자료를 보다 보니까 인생은 모두 초행길이다. 우리가 가보지 못한 길을 지금 가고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과 거리를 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생각하면서 가면 절대로 초행길이 실수하지 않고 갈 수 있다. 이게 이제 인생의 매뉴얼이죠. 그게 이제 이 4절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많이 성경을 안다고 해가지고 은혜 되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오히려 처음 보는 사람도 은혜를 받고, 우리 학생들하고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고 나눔을 할 때 보면 참 깜짝 놀라는 말씀들을 하고 생각하지 못했던 것을 얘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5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을 행하시리라. 이제 기이한 일은 뭡니까? 다른 게 아니고 홍해를 건너듯이 요단강을 건넌다는 거예요. 요단강 실제로 지금도 가보면 요단강은 그냥 발 벗고 건널 수 있는 얕은 물이 많습니다. 특히 벳산 국경 같은 데는 그 다리가 아주 이렇게 흉간 이게 두 개 묶어 놓고 그 위에 차들이 다니는 그렇게 작은 강을 이렇게 건너게 되는데, 그런 걸 보면 이걸 무슨 기적으로 건넜다고 얘기하느냐 그렇게 말하는데 그렇지 않다고 우리가 얘기를 하죠. 어디서 말합니까? 그 밑에 내려가 보면 어딥니까? 예, 15절에 건널 때가 유월절 가까운 날이기 때문에 이 곡식을 이제 초실, 이삭을 벨 때쯤 되는 기간이기 때문에 물이 많이 흘러 내려가는 겁니다. 갈릴리 호수에서 사해로 물이 많이 흘러갈 때이기 때문에 이게 작은 물이 아니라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딱 읽어보면 자기 나름대로 해석해버리기 때문에 성경은 그걸 알고 미리 얘기를 해줍니다. 이게 그게 아니다, 그게 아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성결하게 하라. 그래야지 기이한 일을 이제 보게 될 것이다 이 말입니다. 만약에 성결하지 않고 그냥 보통 사람처럼 먹고 나서 고수도 한 판 찌고 또 국수 삶아 먹고 또 놀다가 저녁 때 또 맛있는데 뷔페 가서 먹고 이렇게 한다면, 그런다면 이 기이한 일은 일어날 수가 없어요. 성결하게 하나님 말씀 붙잡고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어려운 일, 힘들어하는 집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러다 보면 그 일이 희한하게 해결하는데 우리가 생각하지 않았던 전혀 다른 일을 합니다. 그런데 그걸 기도를 안 하면 그게 어떻게 해서 일어났는지를 모릅니다. 근데 기도하면 하나님이 네가 나에게 기도했지 않느냐 그렇게 말하는 것을 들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기이한 일이죠. 그거를 이제 보여주겠다고 얘기를 하면서 항상 하나님 앞서서 언약궤 뒤를 따라가라. 하나님 말씀 뒤를 따라가야지 네가 걔보다 앞서가면 안 된다. 절대로 말씀 앞서서는 안 된다. 그 얘기를 오늘 하고 있습니다. 6절에 보면 언약궤가 출발하거든 출발해라. 근데 거꾸로 얘기하죠. 여기는 6절은 수없이 얘기해놓고 거꾸로 얘기합니다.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서가라 하매 언약궤를 메고 백성의 앞에 나가니라. 여기서는 거꾸로 얘기 안 하는데 뒤에 보면 백성들이 출발하고 언약궤가 출발하는 것처럼 말씀을 하는 데가 있습니다. 뒤에 7절 말씀을 봅니다. 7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그 여호수아를 모세처럼 크게 하리라 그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그거를 오늘부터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단강을 건너면서부터 이제 여호수아가 이제 통수권을, 그러니까 통솔권을, 지도력을 이제 발휘하게 되는 거지. 그 전에는 그냥 선거만 해가지고, 선거가 아니라 후임자를 그냥 뽑아 놓은 것 뿐이지, 이제 여호수아는 아직 리더로서의 한 번도 행사해보지 못한 그런 상황인데, 오늘부터 내가 그 일을 해서 모세처럼 해주겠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8절에 보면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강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궤를 메고 물이 있는데 건너갈까요 말까요? 물어보지 마라. 물어보지 말고 물이 흐르더라도 발을 담궈서 들어서라. 이제 이렇게 얘기를 명령을 해줍니다. 이거 명령을 안 받았으면 못 들어갑니다. 들어갔다가는 혼납니다. 누구 말 듣고 니 거기 들어갔나? 거기 들어가면 빠져 죽을 줄 몰랐나? 이렇게 혼나기 때문에 이 여호수아는 분명히 얘기를 합니다. 요단 물가에 이르면 요단에 들어서라. 그렇게 얘기하면서 9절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여기서 이제 말합니다. 이리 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이 기이한 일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겁니다. 무슨 장화를 준비한다든가 스킨 스쿠버 장비를 준비한다든가 그런 게 아니라 제일 먼저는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겁니다. 그래서 요단강을 건너가는 것을 어떻게 건너가야 되는지를 알게 되는 것이죠. 10절에 말합니다. 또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사 가나안 족속, 헷 족속, 히위 족속, 브리스 족속, 기르가스 족속, 아모리 족속, 여부스 족속 그걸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어 줄 것을 이것으로서 너희가 알리라. 요단강을 도저히 상식적으로는 건널 수 없는 이 강을 건너는 것을 보면 상식적으로 몇 명 안 되는 이스라엘 족속이 그 많은 일곱 족속을 쫓아낸다는 건 불가능한 일이고 상식적으로 안 맞는 일이지만 강을 건너는 거 보면 가능하다는 것을 너희에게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그 말을 10절에 하고 있죠. 거기 보면 7절 일곱 족속이 잘 안 나오고 나중에는 뭐 여섯 족속도 나오고 이렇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헷 족속이 히타이트 족속인데 이 이집트에서 출애굽할 때 히타이트 족속은 그 전까지는 계속해서 이 중동 지역을 다 석권하고 제국으로 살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히타이트 족속이 기원전 12세기부터 쇠퇴하기 시작해서 많은 민족들이 거기에 살고 있었는데, 역사적으로 보면 거꾸로 보면 일곱 족속이 있는 데다가 이스라엘 족속이 하나 더 들어왔다 이래 생각하면 역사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역사를 기록한 게 아니기 때문에 믿음으로 이것은 일어난 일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믿음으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족속이 나머지 일곱 족속을 다 쫓아내고 그 땅을 차지했다. 근데 역사적으로는 이스라엘 족속 혼자 살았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실제로 다 정복했다 해놓고는 그들을 쫓아내지 못했더라, 그들과 같이 살았더라, 계속 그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믿음으로 보는 성경이라 해야 되지, 역사적 책으로 보면 이것은 역사 전문가가 성경책을 한쪽 구석에 제일 끝에다 놓습니다. 그런데 왜 이것을 못 버려요? 성경책을 왜 못 버려요? 모든 책들 중에서 가장 오래된 기본 자료가 성경책입니다. 다른 책은 다 불태워지고 썩어져 버리고 없어져 버리고 묻혀져 버리지만 성경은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에 의해서 남아있기 때문에 가장 고증으로서 유일한 책이 성경책입니다. 그래서 성경책을 뒤집어 가지고 역사를 쓴 다음에 자료를 찾아가지고 거꾸로 성경이 이걸 수정해서 역사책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기초 자료로서 가장 중요하지만 그래서 버릴 수가 없는 겁니다. 어디서부터 나왔느냐? 딱 나오는 이 성경 속에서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분명히 헷 족속이 있었다는 것을 성경에 얘기하고 있고요. 거기 중에서 여부스 족속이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데, 이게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여부스 족속이죠. 나중에 이 사람들도 이제 정복했다고 나오지만, 여호수아가 정복했다고 나오지만, 나중에 다윗이 또 정복해서 다윗성이라고 이름을 붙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다윗과 이 여호수아하고 사이에는 적어도 400년 내지 500년 가까이 시간이 지나갔는데도 그렇게 이제 그 정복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래서 이제 내가 반드시 자신감을 이제 주게 하려고 요단강 건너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1절에 보면 온 땅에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나니, 이제부터 이제 하나님의 궤가 건너간다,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약궤가 보통 궤가 아니고 온 땅의 주인인 언약궤입니다. 이 온 땅의 주인이 강을 건너가고 있는데, 여러분, 주인이 만든 강을 주인이 건너가는데 한번 보세요. 어떻게 건너는지. 건너가는 걸 보라. 12절에 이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각 지파 한 사람씩 12명을 택하라. 이 12명을 택하라 해놓고 오늘 읽은 말씀 속에는 택하라만 말만 나오지 아무 역할도 안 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 오늘 읽은 3장 말씀에서는. 그러나 이 사람들이 나중에 이제 궤가 강 가운데 서가지고 백성들이 건너는 그 자리에서 돌을 한 개씩 이렇게 취합니다. 들을 만한 돌, 10kg 정도 되는 돌 하나씩 이제 들고, 힘센 사람은 한 20kg짜리 들고 이제 나오면 돌 12개가 되잖아요. 그걸 이제 밖으로 나와서 이제 첫 번 수경지 길갈에다가 거기서 이제 오자마자 자게 되는데, 강 건너자마자 자게 되는데, 거기에다가 이제 12돌을 세워가지고 놔둔데, 그게 이제 뭡니까? 물으면 이거는 기념품이다. 뭔 기념입니까? 요단강을 걷는 기념이다. 이 돌은 어디서 났습니까? 요단강 가운데서 났다. 지금 물이 저렇게 높이 흐르지만 그때 당시에는 건널 때는 말랐다. 그래서 그걸 기념으로 그 가운데서 가지고 갔다. 이렇게 하려고 그러는 거죠. 그리고 그 얘기가 또 반복해서 뒤에 또 나오는데, 그거는 요단강을 건넜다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라고 말합니다. 어쨌든 요단강을 건넌 것을 위해서 12명을 택해서 제사장 말고 돌 나르는 사람을 택하라. 그렇게 해놓고 이제 13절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물이 깊어서 못 들어가요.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이 졸여서 못 가는 게 아니라 명령에 의해서, 순종에 의해서 발을 담그는 겁니다. 제일 가에는 발을 담그면 제일 가에는 푹 빠지질 않겠죠. 좀 더 들어가면 푹 빠질 수 있지만 어쨌든 발을 담그는 순간, 발을 딱 담그는 순간 물이 멈춰버리겠다는 거예요. 위에서부터 딱 멈춰야 밑에가 안 흐르죠. 그래서 그 위에서부터 쫙 이렇게 흐르는데 몇 킬로 전방에서 딱 서는데 몇 킬로 전방이 이제 어디냐면 그 숙곳이라고 하는 가까운 곳, 거기가 이제 얍복강하고 이제 요단강하고 만나는 그쯤인데 수 킬로미터 떨어졌어요. 여리고 앞 요단강에서부터 십수 킬로 떨어져 있는데 거기에서부터 물이 딱 멈춰버립니다. 이게 이제 16절 읽어봅니다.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성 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요게 이제 상류에 대해서 이제 말하고 있는 건데요. 그 사르단 옆에 아담성이 있었는데, 사르단 가까운 아담 옆에 아담성이 있었는데 거기서 물이 멈춰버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얍복강 하류에서 딱 멈춰버리는 거예요. 거기서 거리가 멀다고요. 십몇 킬로 되는 걸 멀다고 얘기한 거예요. 지금 건너려고 하는 물에서부터 멀다고. 십몇 킬로가 물이 강이 마르려면 시간이 좀 필요하지만 어쨌든 거기서 서가지고 물이 더 이상 안 내려오고 거기서 쌓였다는 거죠. 이렇게 산처럼 이렇게 쭉 밑에서 볼 때 그렇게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요단강 홍해를 건널 때 이 완전히 물이 절벽으로 이렇게 섭니다. 그냥 쭉 말랐는 게 아니고 절벽으로 섰다는 거예요. 절벽으로. 양쪽에 홍해 건널 때, 모세가 홍해를 건널 때 그거는 바다가 건너기 때문에 이 상류 하류가 없고 양쪽이 전부 다 수직으로 탁 물이 서는데 거기 백성이 이제 동풍이 바닥을 말려가지고 바삭바삭하게 해가지고 백성을 건넜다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말렸는지는 얘기를 안 하지만 위에서 상류에서 딱 서니까 물이 쭉 빠지니까 당연히 마르죠. 그래서 이제 말랐는데 하류는 아라바의 바다, 이 사해를 아라바 바다라고, 이제 이스라엘 쪽에서 보면 강 건너 아라비아로 사해를 건너면 아라비아가 나오니까 아라바 바다라고 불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해, 염해가 사해죠. 죽을 사자 사해고 이게 소금 염자 염해고 그렇죠. 그래서 그러니까 사해는 나중에 생긴 이름이죠. 왜냐하면 모든 고기가 죽는다고 해서 사해라 했는데, 염해는 소금이 농도가 진하다고 염해인데 소금도 채취하는 바다고 이런 건데, 사실은 그 전에 몇 세기까지만 해도 고기를 잡았던 게 마다바에 가면 모자이크로 고기 잡는 장면이, 그물 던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고기가 있었다는 거죠. 그게 이제 그 아카바만으로 흘러가야 되는데 지진의 변동에 의해서 땅이 융기하면서 그게 가라앉으면서 이제 사해로 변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염해로 흘러가는 물이 온전히 끊어짐에 땅이 바싹 말랐다는 거예요. 온전히 끊어졌다는 것은 물이 조금이라도 흐르는 게 아니라 온전하게 끊어져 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너가게 됩니다. 여리고 앞으로 건너갈 수 있게 되고요. 17절 마지막 절을 보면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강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서고, 그 가운데 이렇게 서 있습니다. 이 궤를 맨 사람이 가운데 이렇게 서고, 모든 백성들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다 건너갈 때까지 이 궤는 강 가운데 서 있습니다. 강 가운데. 나중에 이제 궤가 밖으로 나오자마자 물이 쫙 흐르기 시작합니다. 그래 가운데 서 있을 때 12사람이 들어가서 돌 하나씩 취해서 가고 다 백성들이 건너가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14절을 다시 한번 보면 언약궤를 메고 앞장서서 떠나가는 것을 보고 백성들이 늘 집중해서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행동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자꾸 물어보는데, 물어보는 게 아니라 궤가 어떻게 움직이느냐 그걸 봐야 돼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이 어떤 말씀인가 그걸 봐야 되지, 자꾸 물어보면 안 돼. 성경 속에는 다 답이 나와 있는데 이 사람한테 물어보고 저 사람한테 물어보고 그렇게 물어보면 안 된다. 그래서 오늘 9절에 말씀한 대로 말씀을 들으라. 그래서 이 말씀을 듣고 요단강 건너가는 것을 구원이라고 그래요. 천국 갔다고 그래요. 그래서 다 천국 가는, 말씀을 듣고 천국 가는 그런 천국 백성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